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대한전선인데요 자, 지금 대한전선 지금 거래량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지금 주가 계속 치고 올립니다. 자, 지금 현재 11.88%가량 계속해서 크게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외인들의 좀 매도 물량들이 좀 많이 쏟아져 나왔고요. 그리고 또 플라, 지금 또 지금 보시다시피 실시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계속해서 이 프로그램 상으로 해가지고 매도 물량들이 좀 대량으로 줄애를 하다 보니까 윗꼬리가 좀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여기서 좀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요 기간이 계속해서 6거래를 연속 큼직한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었고요. 특히나 여기서 연기금의 수급들이 계속해서 사거리를 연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대한연속뿐만 아니라 지금 전력기지 대부분 좀 상승세가 좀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왜 그러냐면요. 지금 다시 한번더이 AI 모멘텀이 굉장히 좀 크게 붙었습니다. 자 지금 엔비디아 젠스랑 CEO가 한국에 방한을 하고 있죠. 지금 APEC 대회 경주 에이 e 때문에 지금 방한을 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지금 자꾸 이 젠스낭 CEO가 간질간질한 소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뭐냐 AI가 로봇 관련돼가지고 한국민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내용을 갖고 선물을 갖고 왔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공을 자꾸 이재명 대통령 쪽으로 이제 언제 발표를 할 거냐 라고 했더니 이제 이재명 대통령 쪽으로 이제 토스를 이제 바톤을 터치를 바톤을 넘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기대 심리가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업계에서는요 이 엔비디아가 AI 데이터 센터를 한국에다가 신설을 하는 것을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그 이유는 좀 어느정도 좀 일맥상통을 하는게 지금 최근에 미국 글로벌 이제 빅테크 기업들이 한국, 한국에다가 이제 AI 데이터 센터를 선, 신설을 하려고 하는 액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그 여파로 인해서 이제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AI 인프라 관련된 종목이 하면서 이제 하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 같이 수익 기대감으로 인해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요. 실적도 굉장히 잘 나왔다라는 3분기 실적에 대해서 굉장히, 굉장히 잘 나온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더욱더 상승세를 좀더푸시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 일단 오늘, 오늘 급등이 나온 것은 일단 AI 인프라 그리고 또 실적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지금 해외 매출 또한 굉장히 또 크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나머지 실적 시즌 남았죠 4분기 실적 남았는데 자, 이때도 굉장히 좀 크게 좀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세 가파른 상승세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 블로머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이 대안전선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대안전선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 해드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대안 전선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재정 보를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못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대안 전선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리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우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 부기장까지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대한전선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1 8 1로 대한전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고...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를 필요하신 분들은 위핸드폰 번호로 대한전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 게이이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 1 8 하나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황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